제가 이런 특수병과 특수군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지금 여러분들 최근에 일어나고 있는 전투를 보면은 아시겠지만 상당히 뭐라 그럴까, 옛날처럼 무슨 뭐 대검 꽂고 돌격하고 이러는 전쟁이 아니라 훈련을 잘 받은 군인들이 목표를 향해서 공격을 하고 또 방어진지를 구축하고 뭐 이러는 작전들이 이루어지고 있어요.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큰 군대가 필요 없는 것은 분명히 아닙니다. 왜 그러느냐? 그 이유는 이 특별히 훈련받은 사람들한테 탄약도 갖다 줘야 되고 유류도 갖다 줘야 되고 식량도 갖다 줘야 되고 부상자를 후송시켜야 되고 또 시설들을 경계도 해야 되고 또 여러 가지 무슨 행정적인 것도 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사람 숫자도 필요한 겁니다. 그래서 아무리 AI가 발전하고 로봇이 있다 하더라도 사람이 필요하다는 거죠. 그러나 어찌됐건 옛날처럼 막 붕어빵 찍어내듯이 2주 만에 보병을 만들어내고 하는 그런 시대는 지나갔다, 이렇게 봐야 될 겁니다.